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깐부가 되어드리는 깐부뱅크입니다. 소액결제현금화 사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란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상품권을 구매 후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법인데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만큼 자주 이용하는 소비자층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없이 많은 업체 중 어떤 업체를 통해서 사용해야 되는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업체마다 지급하는 수수료가 다르기 때문에 이곳 저곳 알아보고 사용하는 건 좋지만 정식으로 허가를 낸 업체가 있는 반면 소비자들에게 금전적 피해를 주는 비허가 업체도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합니다. 비허가 업체는 소비자들에게 형성되어 있는 시장가보다 높은 가격에 매입을 한다고 속이기 때문에 눈치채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비허가 업체와 정식으로 등록된 허가 업체를 구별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 전 상호명을 반드시 검색해보고 공식 홈페이지를 확인 후 전화 상담까지 받아봐야 사기를 예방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깐부뱅크에 문의하는 방법은 고정 댓글을 확인 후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 카카오톡 빠른 상담이나 빠른 전화 상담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주세요.